어, 벌써, 벌써 나왔어?
빨리 나와.
우와.
마라탕.
아유, 샹차이가 어디 갔어?
아, 쌍채.
난 밥은 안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밥을 주는 거야?
원래 밥도 마라샹궈 때문에.
원래 밥 주잖아.
조그만 밥. 근데 오늘은 면이 라면면이네?
형이 라면면 갖다 줬어. 음, 맵다.
중국면을 먹어야지.
뭐? 무슨 면?
중국면.
중국면.
중국면이 뭔데?
투명한 거. 투명한 거 아닌가?
당면?
투명한 거 아니야?
그냥 당, 당면을 이름은 중국면이라고 하는 거야?
당면.
중국면이 뭔데, 그럼?
뭐?
중국면이 뭐야?
내가 형이 말해서 물어본 거 아니야? 중국면이 뭐냐고.
형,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중국에서는 당면을 한국면이라 그래요.
아, 진짜?
<laughs>
아니, 그, 두꺼운 것도 있고, 우리나라 주로 얇은 면을 먹으니까. 아, 그렇구나.
중국 거기 넣는 당면 같은 거 나온 거 보면 한국면이라고 돼 있어요.
아, 진짜? 굵기랑 상관없이?
어우, 아니, 본래 이렇게 매웠어? 이 단계가 맵네?
매워?
예.
어? 먹어. 감사합니다. 와, 이게 대박이구나. 어, 이거 어렵네.
아우.
아, 우와. 이게 마라, 샹궈, 이거 마라탕.
한거. 음?
이런 거를 보란 말이야.
어우, 맵다. 어이구야.
와, 마, 맵게 보인다. 이거 두부를, 이게 두부피잖아.
응.
이건 뭐야?
아, 음, 마요.
마요?
아유.
와우.
어휴, 이게 좀 맵네.
맵다.
이게 맵게 잘 됐다.
아, 일 단계 할걸. <laughs>
왜? 좋, 좋은데? 좀 매워야지 맛있는 거 아니야?
이게 지금 수준이 불닭볶음면 색일걸?
아, 진짜?
이게?
아우, 난 많이 매운데?
어우, 아우, 좋다. 국물 좋네. 국물 먹어.
아, 국물도 매워.
얘는 더 맛있게 먹네. 쿨피스 같은 거 우유는 없나? 우유를 마셔.
아, 아니, 아니, 물 먹으면 돼.
음. 위험하다고 하는 건 안 먹는 게 낫지. 사람이 많구나.
어.
얼얼하다, 진짜.
아우, 이걸. 오늘 마맛도 안 느껴지는데?
이거, 이게, 이것도 이 단계고 이것도 이 단계야?
예.
음.
어우.
탕이 좀 약하, 약하게 느껴질 거야. 원래 탕이.
어, 탕이 좀, 탕을 신라면, 신라면?
일 단계가 신라면이래요.
그러면, 열라면? 그래도 오늘은 맛있게 매운 것 같아.
여지껏 먹은 것 중에 오늘이 제일 맛있는데 너무 맵다.
아, 성계산이구나.
이건 어디 가나 선계산이야.
여기는?
중국에도.
그지?
뭐가?
계산을 먼저 하고.
마라탕 선계산. 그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무게로 팔아가지고
뭐가, 뭐가?
이게 무게가 얼마랬지?
이백 그램의 야채는 삼천 원, 꼬진 하나당 천 원.
음.
우리 꼬지 마, 꼬지 많이 넣었어?
이런 어묵 이런 게 꼬지예요.
아,
베이컨 이런 게 꼬지고. 어우.
이건 뭐야? 그냥 두부인가?
두부.
똥두부라고 두부 얼렸어, 얼린 거.
삭힌 거 이런 거 아니야?
나도 그런 건 줄 알았어.
아,
음. 화장실 몇 번 가갔는데?
아, 이건 안 매워요?
이거는 신라면과
이거는 똑같은 이 단계인데 이게 훨씬 약하게 느껴지지.
어. 그 신라면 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 매운지 몰라?
그렇지.
와, 정말 몸에서 전기가 오네요.
중국에서도 이 맵기를 선택할 수 있나?
음.
중국에서 보통 몇 단계야?
중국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웨이라 안 매운 거, 중나 중간, 마라 아예 매운 거 삼 단계 정도 있어요.
아, 아예. 나는 시켜만 줘가지고 그냥 내가 뭐 주문할 줄 알아야지.
보통 우리도 외가보다는 중라를 많이 먹었지.
춘화?
중라.
중나?
중, 중, 중.
중, 중나, 중간.
근데 이게 싼 음식이 아니잖아.
안 싸지. 이만큼 먹으면 한 만 원에.
중국에서 그 이런 데다가 이렇게 그러니까 어 각 국수 뭐 여러 가지 넣어서 먹잖아.
중국에는 마라탕이 되게 싼 음식이야. 음, 국수 같은 거야. 가격이. 음, 되게 싸.
그리고 뭐 얼마 안 와서 많이 먹어서 몇십 원 안에서 뭐 해결할 것 같아.
한국은 되게 비싸.
음, 몇십 원이면 <laughs>
아니 십?
작게 할 때는 그렇죠.
그냥 거기다가 그거 뭐 면 하나 하고 나는 오뎅을 좋아하니까 <laughs>
형이 그렇게 먹었어. 십이 원.
야채 오뎅.
오뎅하고 어 야채 조금 하면 딱 끝나던데. 십오? 내가 봤을 때
아니, 콜라 먹는다면서 안 먹어요?
오늘 최초로 남기는 <laughs> 남기는 것 같아.
아, 나 이거 싸갈 건데 그러면?
어? 진짜? 아니 뭐 사거나 거야 뭐. 콜라? 콜라. 콜라 마실 거야?
이거는 안 먹고.
콜라 하나만 주세요. 콜라요. 예.
아, 집 앞에 쇼핑몰에 우리 입맛에 딱 맞는 데가 있는 거야.
아, 거기에 말했던
탄탄면이. 어.
그런 데가 좋지. 완전 단골 됐겠다.
단골이지, 단골. 가면 되게 좋아해.
음.
어.
그 일하는 친구랑 되게 친해졌어. 나중에는.
근데 안 비싸. 그것도 십팔 원인가 그래.
오.
체인점 치고는 비싸, 그러니까 체인점이라서 좀 더 비싼 건데.
삼천 원 정도 하니까 십팔 원이면.
근데 거기서는 가서 먹으면 곱빼기 시켜도 똑같은 가격.
아, 진짜? 땀이 난다, 확실히. 맵긴 매운갑다.
눈물이 나는데.
나는 머리에서 땀이 나기 시작했어.
음, 땀 난다.
확실히 매워.
어.
아, 너무 맵다.
아, 마라샹궈 이 단계는 어, 모험인데.
근데 이게 매운 게 그나마 맛있어.
그러니까 매우니까 맛있는데, 와, 이게 술하고 맥주 먹으면서 막 먹어야지 그나마.
너무 매워서 많이 안 들어가. 아, 난 지금 맥주 먹는 것만큼 물 마시고 있는데 <laughs> 물 한 통 다 마셨어 지금.
나 중국 가서 제일 놀란 게 이거. 땅콩 들어있는 거.
<coughs> 땅콩 안 먹던 사람이 땅콩을 골라 먹어.
왜냐면 한국에서 나는 밥에 땅콩을 먹어본 적이 없어, 반찬으로.
땅콩 맛있잖아. 땅콩 그거 반찬으로 나오잖아. 약간 버무리고 간장.
그러니까 그걸 내가 좋아하지도 않고 땅콩을 이렇게 요리하는데 같이 넣어서 하는 게 없거든, 한국은.
맞아? 우리나라 잘 없지.
음, 내 기준에는.
많이 없어.
멸치하고 땅콩 뭐 이런 거 있으면 나는 멸치도 잘 안 먹는데 땅콩은 더 안 먹으니까 나도 땅콩 자체를 안 먹거든. 지금도 안 먹어요.
땅콩이 들어간 게
나한테는 안주에 가까운 뭐였는데 중국 사람들 땅콩이 겁나 많은데 그러니까 뭐, 이게 매운 걸 뭐, 뭐 먹다 보면 이게 좀 고소하잖아.
그렇게
단맛도 있고. 그러니까 은근히 잘 먹게 되더라고, 나는.
잘 먹게 되지.
음.
나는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냥 먹었던 것 같아.
왜 안주를 반찬, 아니가 여기다가 넣지? 이런 생각을 원래 했으니까.
근데 안주도 땅콩 있어도 형 잘 안 먹잖아.
아, 안 먹어. 그러니까 내
경, 견과류를 안 먹어, 견과류를.
아, 그 해바라기 안 먹었어?
해바라기 호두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진 않아.
밤에 그래도 집에서 심심할 때.
중국 할배가
아, 아, 음, 노력하면 다 먹겠는데요? 어, 어,
내가 야채를 그래 싫어했는데 중국 가서 야채를 그렇게 잘 먹게 되더라. 먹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야채를 막,
그러지. 야채볶음만 있으면 되잖아, 그래도. 그 무, 아니, 감자볶음인가?
음.
그런 거하고 해서 그냥 그래도 한 끼 그냥 먹을 수 있잖아.
그 다음 배추, 애기 배추 그거 간장에.
<coughs>
야, 서양 애들도 가면 진짜 잘 먹을까? 중국 음식을?
잘 먹는 애들 정말 잘 먹죠.
진짜?
걔들 음식에 대한 거부감이 별로 없잖아. 향신료에 대한. 한국 사람들이 좀 거부감이 심한 것 같아.
서양 요리가 별로 맛이 없어서.
걔들은 그런, 이렇게 안 하잖아, 이렇게.
그, 그런 요리가 없지.
그래서 얘들은 의견, 음식을 발견한다라는 표현도 많이 쓰잖아. 얘들은 영어로도. 그러니까 먹는 미식이라는 게 여행 혹은 발견에 가까운 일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을 체험하는 것도 굉장히 관대하고, 우리는 아 이거
입맛에서 좀 벗어나면, 아, 이거 아닌데.
그러지.
<laughs> 아. 야, 이거 먹으면서 이 고추 씹어 먹는 사람 봤어. 아.
음. 우와.
근데 웃는데?
울어?
빨리 닦어. 땀 펄펄 흘리면서 울고 있어. 난 많이 울었어.
아침에 무슨 라디오를 듣고 우는 거야.
에?
라디오를 듣고 있는데 울어, 옆에서.
아, 그 감수성 짱이에요.
아우.
드라마 보잖아요. 갑자기 옆에서, 옆에서 이래.
갑자기.
그 뭐, 뭐지 옆에 이래.
아니, 드라마는 그럴 수 있는데 라디오에서
라디오 아니었잖아. 그때 페이스북 뭐 보고 있었잖아. 동영상을 보다가 울었지 내가.
그런 거야?
그래, 동생에 관심을 좀 가져.
그거 보면서 근데 벌써 벌써 그럴 나이는 아닌데. <laughs>
막 오래됐어.
이미 작년, 이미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자꾸 테레비 보다 울었어 나.
벌써 온 거야?
음.
진짜 그런 식의 온다는데.
드라마 보면 뭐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
야.
나도 영향을 좀 받나 봐. 아, 나도 옆에서 울고 있으면 나도 괜히.
아, 그거는 동, 그거고.
아.
아니야, 근데 남자가 갑자기 티비 보면서 눈물, 아침 드라마 보면서 막, <laughs> 근데
아, 눈물 나.
뭐,
작가님들 참 글 잘 쓰시오. 연기자들은 참 연기를 혼을 담아 하는 것 같아. 영혼을 갈아 넣었어. 눈물이 주룩주룩 흘러.
재희 씨는 뭐라고 안 해?
집에서는 테레비를 안 봐, 우리가. 아, 안 울어.
그리고 형수가 먼저 울어.
아, 중국에서 <laughs> 그런 거야?
<clears throat> 아니 진짜 보고 있는데 전혀 울 타임이 아니야. 울 타임이 전혀 아닌데 갑자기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laughs> 옆에 보면.
아이씨, 막 이러면서.
그때 이제
이거 꼭 살려야 되겠다.
자기도 조금 쪽팔린지 좀, 좀 참았는데 내가 보면 이제 들키면 그때는 펑 하고 울지. 그다음에
야, 뭘 또 펑하고 울어.
<laughs> 소리 내잖아 그때는 이제.
소리, 소리라고 하지 마. 그냥 약간의 흐느낌 정도로 가.
<laughs> 뭐 갑자기 눈에서
아, 근데 이게,
조절이 안 되지.
이게 주르르 흐르면, 근데 또 그 느낌도 있어. 테레비를 보다가 쫙 그럴 때 이 뺨이 따뜻해지면 약간 그런 위로도 된다. 나 아직 감성이 살아있어. 근데 나는 아직 내가 감성이 살아있었는데 임마가 옆에서 그래. 아, 늙어서 그래 이래.
응. 또 왜 그러냐면 너무 이건 울 타임이 아니었어.
첫 번째는
형 너무 그런 적이 많아.
아니야, 울 타임을 왜 네가 정해?
그래, 그런 맞네, 맞아요.
그걸 네가 정하는 게 아니야.
그래도 보편적으로 느끼는 그 슬픔이라는 게 있는 거지.
보편적인 곳에서 내가 우는데 얘가 보편적이지 않을 수도 있잖아.
아니 그, 그, 그게 뭐냐면 이게, 이게 슬픔으로 몰고 가거나 뭐 그런 부분에서는 이해를 하지.
그
근데 전혀 아, 아니 그런 전혀 생뚱맞은 <laughs>
얘가 거기서 느꼈던 비슷한 감정이 있나 보지.
책에서도 행간을 읽듯이 드라마를 보면서도 그, 그 연기를 하는데 그, 그 배우의 연기에서 슬픔이 안 느껴져? 이미 그
한국 드라마?
한국 드라마를 보지. 내가 중국 드라마를 보고 울면 내가 미친놈이지.
그냥 그건 따라오는 거죠. 따라오는 거.
그건 내가 미친놈이고. 내가 호텔 델루나 보면서도 몇 번을 울었는데 중국에서.
어, 거기 슬픈 장면이 있어?
아, 이 봐라. 감성이 이렇게 메마른 거야.
아니, 나는 안 봐서 몰라.
그러니까 감성
안 봐서.
있죠. 있죠.
모든 드라마에 눈, 그 저승길 한번 갈 때마다 눈물이 주룩주룩 나.
슬픈 감성 있죠. 그런데 그거야 형. 슬픈 감성이 한 해에 한두 번 있으면 됐지.
맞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울고 있어.
울어? 그럼 사람 지쳐.
나도 임마가 형 대화라는 게 이런 거야. 약간 과하게 포장하는 거야. 아이유랑 여진구랑 꽁냥꽁냥 할 때는 나도 웃어.
<laughs>
아이고 이쁘다 우리 아이유 이러면서
야, 울을 때는 시원하게 웃어? 안 웃잖아.
너무 크게 웃죠, 웃을 때.
저 완전 자지러지게 웃지 나는. 아 너무 예뻐 우리 아이유 예뻐 예뻐 뭐 이래.
너 혼자 있을 때도?
어.
응.
미친놈 아니야? <laughs>
호텔 루나에서 내가 바이오한테 흠뻑 빠졌지.
좋은 거야. 안 우는 것보다 낫다. 울 수 있다는 거 얼마나 큰 일이야. 남들 앞에서.
뭘 남들 앞에 혼자 우는 거지.
어, 순혁이가 있었잖아.
예?
그냥 같이 사는데 옆에 가족이 있을 때 조금 이렇게 안 들키려고 하다 들켜서 지금 이런 거지. 내가 뭐 입만 있는 어, 어, 이래 울었겠어?
진짜로 그게 필요해.
난 용기 있는 사람이야.
왜냐면 다 그걸 머금고 살잖아 그냥. 아유.
근데 형도 먹고 싶은데 안 먹어봐줘서 그래.
그러지. <laughs> 아, 잘 먹었다.
나 중국인 줄 알았다. 그 앞에 있는 이어폰 꽂은 사람은
어, 나도 저렇게 옆에서
왜?
둘 다 혼밥인데 컴퓨터, 그러니까 핸드폰만 보면서 밥을 먹어.
음.
같은 방향으로 보면서.
우리, 우리 친구인 것 같은데?
요즘은 그런가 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